위 사람은 사단법인 대한벨리댄스협회에서 지도자 3급 자격증을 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지효도 자격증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빈 양도 자격증이 있습니다. 와.
야, 살짝 선생님이야.
그리고 우리 그 지우 양은 6살 때 우리나라 최연소이자 초등학교 최초로 자격증을 땄다는데 맞습니까?
네. 네. 어머, 어머, 지호.
네.
지호 대단하다.
아니 이 자격증을 가지면
네.
예.
도대체 어디에 그렇게 좋은 건지.
어디에 좋다니요?
아니,
몸에 좋아요, 몸에.
그러니까 이거를
자격증 먹으면 몸에 좋아요.
자격증 가지고 있으면 뭐가 좋아요?
말 그대로 학생들한테 훌라를 가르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지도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오늘 그 스타킹 나오셨잖아요.
네.
우리 스타분들에게 훌라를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네. 첫 번째 동작은 카홀로라는 동작인데 무릎을 구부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서 엉덩이를 쭉 밀어서 제자리로 돌아오면 돼요.
구부리세요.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카홀로를 제자리에서 하면 카오라는 동작이 돼요.
우와. 자, 안 하실게요.
역시 살집이 있어야 돼.
강호동 씨, 안 하실게요.
역시 훌라춤은 살집이 있어야 돼.
아니, 안 하실게요. 예.
배가 많이 접어져야 돼요.
어?
배가 많이 접어져야 돼요.
배가 어떻게 접어져야 돼요?
One,
줄이 생기게 접어져야 돼요.
아, 주름이 잡히게끔.
네.
우리 저 사실 스타킹 골방 나영 씨가 나오셔가지고 한번 이거 좀 해보시죠. 우리 언니 훌라춤 잘 춰요.
아, 우리 스골.
긴장하셔야 됩니다.
스타킹 골반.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예. 1, 2, 3, go! Go!
예, 예.
경고죠, 경고.
어린이날에 이게 무슨 일이에요?
춤도 춤이지만은 표정이 깨어나지 않았어요. 표정이. 아.
경고입니다.
죄송한데 김나영 씨의 골반이 좀 지나치긴 했는데요.
네.
그 김나영 씨가 그래도 스타킹의 아름다운 골반 아니겠습니까? 줄여서 스미골인데 제가 봤을 때 아니 그래도
아, 스미올라니요.
아니 진짜 스타킹의 아름다운 골반이라는 뜻입니다. 네, 스미골.
예.
네.
우리 나영인 언니 표정은 어땠어요? 표정은?
좀 그랬어요.
표정이 좀 그랬어요.
솔직하네, 솔직해.
우리 표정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둘, 셋. 아.
나영 씨 들어가세요. 아, 정말.
아니 근데 표정 지으니까 진짜 나영 씨가 있네요.
네.
예. 지숙 양이 한번 하시겠어요?
링컨이랑 한번 해볼게요.
아, 링컨이랑?
정말요?
정말?
예. 아, 스타킹 하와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약간 좀 호들갑 있네.
이야.
너무나도 귀여운 커플이네요.
아이 귀여워! 링콩 잘한다!
나 잘한다.
링콩 잘한다!
야. 예. 야.
아유, 잘했어요.
야. 진짜 사진은 준비도 없었는데 너무 적극적으로.
질문이 하나 있어요.
어떤 질문이 또 있어요?
어떻게 하다 시작하게 됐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춤을.
원래 거제에서 벨리를 배우다가 선생님이 공연하는 걸 보고 해보고 싶어서 부산까지 따라와서 6살 때부터 시작했어요.
하와이 같아요.
채니가 생각하는 훌라의 매력은 뭐예요?
훌라는 수화처럼 손동작에 하나하나 뜻이 있어요. 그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
그러면 호동이 아이씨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춤으로 얘기할 수 있나요?
네.
와, 궁금하다, 궁금해.
시작. 예.
야, 이 뭐야?
무슨 뜻이에요?
배가 고픈 호동 오빠 언덕 위에 야자수에서 열매를 따먹었는데.
네.